9월 15일 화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구합니다. 고난과 외로움에 부딪히고 이해와 상식에서 벗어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라면 담대히 순종하게 하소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을 거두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난 가운데 주신 미래 회복의 증표. 오늘의 찬송, 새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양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받으면 죽어도 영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예레미야 32장 1절에서 15절 말씀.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시위대 뜰에 앉아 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2절의 시위대 뜰은 왕궁 안의 뜰에 죄수를 가두기 위해 설치한 감금소를 말합니다. 12절의 바룩은 예레미야와 동역한 서기관으로 이름의 뜻은 축복받은 자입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을 기록하고 사람들 앞에서 낭독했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약. 시드기야 왕 제10년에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에워싸고 예레미야는 왕과 도성이 바벨론에 넘어갈 것을 예언해 시위대 뜰에 갇힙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멜에게서 아나돗의 밭을 사고 매매 증서를 바룩에게 넘겨 토기에 보존하게 합니다. 사람이 유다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살 것입니다. 본문 해설, 옥에 갇힌 예레미야 32장 1절에서 5절에 관한 내용. 진실한 사역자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라 반드시 들어야 할 말을 전합니다. 그래서 고난의 길을 가기도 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다스린 지 열째 해, 곧 예루살렘 함락을 1년 남짓 앞둔 절박한 순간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더불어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 앞에서 굴욕적으로 신문당하고 바벨론에 끌려갈 것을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궁중 감옥에 갇혔습니다. 사명을 올곧게 감당하는 데는 핍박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삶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잠시 멈추고 다음의 질문에 답해주세요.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궁중 감옥에 가둔 이유는 무엇인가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더불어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왕 앞에서 굴욕적으로 신문당하고 바벨론에 끌려갈 것을 가감없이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궁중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 허물과 죄를 드러내실 때 어떻게 반응하나요? 말씀에 나의 삶을 비추어 보며 이 질문에 답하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밭을 사는 예레미야 32장 6절에서 15절에 관한 내용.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미래를 꿈꾸며 소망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고향 땅에 있는 사촌 하나멜의 밭을 사라고 명하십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포위되고 예레미야가 공중 감옥에 갇혔을 때였습니다. 국가가 멸망 위기에 처했는데 밭을 사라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밭을 삽니다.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지불하는 등 통상적 매매 절차를 시행합니다. 또한 증인과 여러 사람 앞에서 매매 증서를 바룩에게 주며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도록 지시합니다. 이는 미래 회복의 때를 상징하는 증표입니다. 비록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고 백성은 포로가 되겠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고국에서 다시 일상의 삶을 회복할 것입니다. 미래 소망의 증표인 약속의 말씀은 고난 중에 큰 위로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밭을 사라고 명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밑에서 네 번째 줄. 이는 미래 회복의 때를 상징하는 증표입니다. 비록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하고 백성은 포로가 되겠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고국에서 다시 일상의 삶을 회복할 것입니다. 힘겨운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망의 증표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이 질문에 답해 주세요. 묵상 에세이, 약해져야 경험할 수 있는 것, 가정 내어드림, 이용규. 몽골에서 어느 산에 올라 강을 내려다본 적이 있다. 처음에는 강이 정처 없이 흐른다고 느꼈는데 자세히 보니 강은 한 방향으로 중력에 이끌려 흐르고 있었다. 낮은 곳을 향해 굽이굽이 강이 흐르자 그 주변을 따라 광야가 푸르러지고 많은 생명이 깃들이었다. 한 번은 인도네시아에서 폭포를 봤는데 아주 요란하게 쏟아졌다. 정작 가까이 가서 보니 물의 양은 많지 않았다. 그런데도 그 폭포가 장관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낙차가 아주 컸기 때문이다. 낙차가 크면 그만큼 에너지가 발산된다. 이것이 영향력이다. 올라가는 삶이 아닌 또 다른 종류의 삶이 존재한다. 그리고 그럼 내려가는 삶에서는 놀라운 영향력이 분출된다. 가난함과 불편함을 개의치 않는 삶은 큰 에너지를 주변에 발산한다. 몽골에서 배운 것이 있다. 시간과 물질은 아낀다고 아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오히려 기꺼이 베풀 때 풍성하게 돌아온다. 남을 위해 시간과 재물을 낭비하는 훈련을 하면서 그것이 도리어 나를 속박에서 자유롭게 함을 경험했다. 만약 공부를 마치고 몽골로 떠나지 않고 미국에서 좀 더 안락한 삶을 살겠다며 어느 대학에 자리 잡으려고 했다면 내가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은 굉장히 제한되었을 것이다.
약해지고 느려져야 보이고 경험되는 것이 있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경륜을 이루어 가신다. 한절 묵상 예레미야 32장 3절에서 5절에 관한 내용. 사람들은 자신이 당한 일의 원인을 현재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일어나는 일의 원인은 과거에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직면한 바벨론 침공이라는 재앙은 그들에게 경고로 주셨던 하나님 말씀을 무시한 어리석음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반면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켜 현재의 삶을 바꿉니다. 오늘의 순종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신실함이 이 땅에서 화평한 삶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거듭난 성도는 자신이 주도권을 잡으려 하지 않고 성령께서 이끄시는 길로만 따라간다. 오스왈드 챔버스. 오늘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지혜를 구합니다. 고난과 외로움에 부딪히고 이해와 상식에서 벗어나더라도 하나님 말씀이라면 담대히 순종하게 하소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을 거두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시선 드리기 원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